예, 안녕하세요. 매일 말씀 묵상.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알고 또한 우리들의 삶의 문제, 또 우리들의 변화되어질 것을 기대하는 그런 축복된 시간들입니다. 오늘 3월 18일 읽을 말씀은 출애굽기 29장, 잠언 5장, 요한복음 7장, 그리고 갈라디아서 4장의 말씀이죠. 말씀 통해서 어제와 좀 비슷한 그런 어떤 질문을 하자면 그 주제는 거룩함입니다. 어떻게 우리가 어제 거룩함을 이루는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어 우리가 거룩함을 입어 살아가는 게 축복이다 라는 말씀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었고, 또 오늘은 그 거룩함을 어떻게 이룰 것인가, 거룩함을 이루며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것은 축복인데 그 거룩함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 배경, 거룩함이 어떻게 우리들의 삶에 우리가 누릴 수 있고 또 가질 수 있고 또 더 거룩해질 수 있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또 답을 찾을 수 있는 축복된 시간이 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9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9장 <clears throat> 모세가 이제 지난 28장에는 그 제사장 아론과 그 아들들에 대한 어떤 옷, 외적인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그 어떻게 만들라, 어떻게 무엇을 입어야 되고 심지어 속옷까지 정해주셔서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거룩함을, 영광을 드러내게끔 해주셨죠. 근데 오늘은 이제 그 안에 있는 그 죄를 씻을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그 아론, 똑같이 우리들과 똑같이 사람인 그 아론과 아들들, 제사장들의 죄를 씻을 수 있는 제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사를 통하여서 거룩하게 하는, 곧 제사라는 것은 짐승의 피가 있어야 피 흘림으로 인하여 죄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어떤 상징적인, 짐승의 피로서는 죄 사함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율법 또 제사장 이 하나님의 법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어떠한 그 예표를, 표상을 이 짐승의 피를 통하여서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사장들은 제사장이란 직분을 받을 때 이러한 제사를 할 뿐만 아니라 또한 다른 사람들을 위해 제사를 드릴 때도 먼저 자기들의 죄를 씻는 제사를 드리고 매번 제사 드릴 때마다 절기마다 반복적으로 해 왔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는 아니지만 그들이 짐승으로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속죄제의 기회를 얻었다라는 거죠. 매일 숫송아지 하나로 속죄하기 위하여 속죄제를 드리며 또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깨끗하게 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하라. 너는 이레 동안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여 거룩하게 하라. 그리하면 지극히 거룩한 제단이 되리니 제단에 접촉하는 모든 것이 거룩하리라. 자, 이렇게 그 제단을 거룩하게 함으로 짐승의 피로 깨끗함을, 피로 말미암아 깨끗해짐을 입는다라는 그런 상징적인 것들을 보여주고 계속 반복적으로 그들이 행함으로 인하여 거룩함을 유지해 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네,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 짐승의 피가 아닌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오직 깨끗한 거룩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거룩함을 입는 그러한 은혜들을 히브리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는 또 알 수 있다는 거죠. 먼저 출애굽기 갈라디아서 4장의 말씀이죠. 갈라디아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율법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의 차이를 말하고 있죠. 율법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의 차이. 율법의 자녀는 마치 그 하갈과 사라의 비유를 이야기를 하면서 22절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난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바로 이거죠. 약속으로 말미암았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래 그가 비웃었고 또 기다리지 못하다가 기다리다가 안 주시니까 그 여종 하갈을 통하여서 육체를 쫓아서 아브라함의 씨를 받아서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대로 사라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삭을 주셨다는 거죠. 분명히 육체의 자녀와 약속의 자녀는 다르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도 아브라함이라는 씨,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그들은 육체의 자녀라고 선택된 민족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그 자손이라고 하지만 <clears throat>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선택한 자녀는 약속의 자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난 사람조차도 구분을 하시는데 하물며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우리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우리들에게 생명을 주신 그 선택된 사람들이 있다. 곧 그 약속의 자녀는 누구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들이 바로 약속의 자녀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거죠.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곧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는 약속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어졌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른다는 얘기는 우리 삶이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해졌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속량하심, 분명하게 사도 바울이 속량, 그 피의 값, 피의 값을 주시고 우리를 그 죄와 사망에서 더러운 그 죄에서 구원해 주신, 그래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며 살아가는 약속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거죠. 그래 누가 어떻게 우리가 거룩함을 유지하며 거룩하게 되어졌는가? 그 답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이루어졌다라는 것. 이어서 요한복음 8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8장 간단히 말씀드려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고 진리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면서 진리를 알지니 너희가 자유롭게 되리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바로 이것입니다. 진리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함을, 죄에서 사함을 받을 수 있는, 우리들은 죄의 노예가 되어 죄에 사로잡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근데 하나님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의 사함 받을 수 있는, 곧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의로 변화되어 수 있는 그 기회를 우리들에게 주셨다는 거죠. 날마다 날마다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함으로 우리들은 더 정말 심각한 어떠한 죄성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의를 입고 하나님의 의를 알고 그 의를 쫓아서 살아갈 수 있는 축복이 우리들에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주어졌다라는 겁니다.
잠언 5장입니다. 잠언 5장 지식에 귀를 기울이라 이겁니다. 지식에 귀를 기울여라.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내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듣고 그것을 지키라는 것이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말하기를 내가 어찌하여 훈계를 싫어하며 내 마음이 꾸준함을 가벼이 여기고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후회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바로 오늘 우리들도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으면, 귀 기울이지 않으면 후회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 그 말씀이 진리가 되어지기 때문이죠. 진리는 우리에게 생명을 줍니다. 진리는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그 거룩함을 유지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가 행한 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의를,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 되심을 듣고 알게 되어져서 그 진리를 붙잡고 진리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거룩함으로 날마다 날마다 자각할 수는 없을지라도 변화되어지는, 성장해지는 거룩함에 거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 살아가게 되어지리라고 믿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에서 예수 그리스도 더욱더 사랑하고 그를 붙잡고 그로 말미암아 자유를 얻고 그로 말미암아 거룩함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